인생은 새옹지마야. 새옹지마는 세옹의 할아버지의 말이란 뜻이야. 새옹지마. 할아버지라는 사람이 변방에 살았어. 근데 오늘 말이 없어졌어, 말이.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아우 영감님 그저 말이 없어져서 참 안 되셨습니다. 아유 어떻게 위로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게 좋은 징조일 수도 있어. 걱정하지 말어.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. 동네 사람들이 이제 다음날 말이 도망갔다가 야 짝을 데리고 왔단다. 어? 그래가지고 막 축하를 할 거 아니야. 할아버지한테. 아, 영감님 축하합니다. 아니야. 이게 또 나쁜 징조일 수도 있어. <laughs> 아닌 게 아니라 아들이 말 잘 타니까 두 마리 가지고 뭐 이렇게 같이 타다가 떨어져가지고 다리 부러졌어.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또 위로를 할 거 아니야. 어, 아드님이 다쳐서 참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고 하니까 아니야, 이게 또 좋은 일일 수도 있어. <laughs> 변방이니까 항상 오랑캐들이 쳐들어오잖아. 그 변방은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우선. 음. 웬만큼 건강한 놈 다 징집인데 영감님 아들은 다리 부러져서 면제.
오.
인생은 정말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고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는 거고.